일만 삼천 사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농사 준비 실록의 계절에 육일 지방선거로 인해 불편함을 끼치게 된 데 대해 죄송한 마음도 가져봅니다. 하지만 바쁜 와중에도 그동안 시민들과 만나 직접 소통하면서 그중에 꼭 필요한 현안들을 저의 생각을 담아서 정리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준비한 시민들과의 약속, 그 공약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역 발전과 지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버전으로, 비전으로 살기 좋은 사천, 살고 싶은 사천, 시민이 행복한 사천으로 어, 제시합니다. 사천시의 비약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오 대 핵심 공약을 마련하고 지역경제, 사회복지, 교육, 보육, 문화예술, 관광 및 주민생활 등 오 대 분야별 각 네 개의 대과제와 이십 개 세부 추진과제 및 팔 개 읍면 지역별 세 개 과제를 선정하여 전체 이십사 개 지역 맞춤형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 대 핵심 공약으로 첫 번째, 기업 유치 및 양질의 일자리 확대로 지역경제 활성화, 두 번째로 우주항공 클러스터 배후 인프라 확충 및 조기 안정화 지원입니다. 세 번째로 살기 좋은 살고 싶은 사천 인구 이십만 강소도시 정주 여건 개선입니다. 네 번째로 교육, 의료, 보건, 예술, 체육 인프라 확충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천강, 죽천강, 가하천 등 생태, 생태하천 복원 및 환경, 체육, 공원 조성 등을 제시합니다. 저 임철규는 통계청과 행정자치부 등 삼십 년간 중앙부처 공직생활을 하면서 기획, 예산, 경제, 농수산 등 다양한 행정 경험과 지식, 기술을 열정으로 쌓아왔습니다. 공약을 확실한 실천을 위해 전국의 인적 네트워크와 모든 역량을 우리 지역 발전에 쏟아붓도록 약속드립니다. 국비, 보조금, 교부금 확대를 하고 국비 도비 예산을 매칭하여 그리고 공모사업을 통해서 최대한 확보하여 공약 백 퍼센트 이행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천 발전이 경남 발전의 구심점이 되고 부울경 메가시티 사업에도 주도적으로 참석하여 사천, 사천이 그 경남의 중심이 되고 기회의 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동서 경남의 균형 발전과 시도민이 모두 체감할 수 있는 도민 행복시대를 구현하고 시민과 도민과 함께 잘 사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기획, 기획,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전문성을 발휘하여 주도적으로 참석하겠다고, 참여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부울경 초광역 협력특별위원회와 서부경남 균형발전을 위한 특별, 특별위원회도 주도적으로 참여하여 동, 동남권 메가, 메가시티 구축 및 지역 균형 발전을 선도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서부 경남의 국토 남부 중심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부울경 메가시티와 함께 경남 전체의 균형 발전과 서부 경남의 중심이 사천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철규 사천시 도의원 예비후보는 하영제 국회의원과 신임 사천시장은 물론 다양한 계층과 협력관계를 구축해서 지역민의 든든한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경제, 예산, 행정 전문가 도의원 시대 반드시 이루고 시민들의 행복지수가 올라갈 수 있도록 크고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